마선배 화이팅!
도전!
좋아! 노지!
티비.
내주잼.
내가, 내가 밀어줄게.
오빠만.
봐봐. 하나, 둘, 셋, 쭉. 재밌어요? 너네가 타고 있는 거 그거 뭔지 알아?
뭔데?
뭔지 몰라? 이거 이름 뭔지 알아, 이거?
뭔데?
롱보드잖아.
아빠 우리도 롱보드 사줘.
싫은데? 너네 못 타잖아. 탈 수 있어? 잘 타는 거 보여주면 내 아빠가 한번 생각해볼게. 타봐. 그렇게 타는 게 롱보드야?
응? 아, 수수자 비켜.
우리 마이린 오빠한테 한번 배워볼까, 롱보드? 너네가 배워서 마이린 오빠가 오케이 하면 내가 하나, 어?
수수수자, 수자, 이제 들어와서.
저도 잘 못타요.
한번 그래서 한번 알아봐 줄래?
하나, 둘.
근데 마선배, 이게 왜 롱보드예요?
네. 긴 보드니까요.
아, 길어서. 아, 롱이 영어로 긴, 그, 그거예요?
네.
아.
모르시는 척이에요.
<laughs>
중심 잘 잡는데요, 되게?
오, 사줘도 되겠나요?
네.
아, 그래?
이게 지금 처음엔 되게 중심 잡기 어렵거든요.
네. 네. 네네.
저도 되게 어려워했는데 처음부터 되게 잘 잡네요.
네. 아, 롱보드 탈만해?
오,
오.
나도 하고 싶어.
너도 하고 싶어? 너도 한번 올라가봐, 그래.
아, 내려줘.
갈게요. 오, 수지.
수지도 중심을 되게 잘 잡네요.
아, 그래?
네. 어, 오, 스스로 내렸어.
오.
이제, 이제 너. 나 내려올 수는 아니야. 아빠 롱보드 사줘.
롱보드 사줘? 롱보드 탈 수 있어?
아빠가 해주면 됐지.
내가 해주면 되나? 뭐야, 갑자기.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아, 롱보드 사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내려왔어.
A few moments later.
뚜아뚜지?
네?
우리가 오늘은 롱보드를 탈 건데, 롱보드 타기 전에는 안전장구를 챙겨야 해요. 그쵸? 머리가 다칠 수 있으니 헬멧, 그 다음에 무릎, 무릎 보호대, 팔목 보호대, 이렇게. 자, 오늘, 오늘은 마이린 오빠와 함께 롱보드를 타러 왔죠.
네, 그렇죠.
자.
됐어. 자, 수지 한번 볼까요? 자, 어디 보자.
네. 팔.
음? 이제 준비됐나요?
네.
뚜뚜가족 여러분, 롱보드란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롱보드의 정석.
저, 저도 잘 못타요.
너가 롱보드 타는 거 보고 우리 애들이 하도 롱보드 롱보드 노래를 해서.
아, 진짜요?
여러분, 오늘 우리 여기 뭐 타러 왔죠?
롱보드!
롱보드! 오늘의 롱보드 일 일 강사님 마선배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롱보드 이렇게 배우러 왔는데, 선생님 롱보드 어딨죠?
네. 어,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 롱보드 탈 줄 알잖아요, 그죠?
아, 탈 줄 알죠. 네.
아, 네네. 롱보드, 제가 옛날 스케이트보드 타봤는데, 스케이트보드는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었거든요.
네. 네.
제가 옛날에 이거 좀 탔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가는 원리가 뭔가요?
네.
롱보드는?
이거는 발을 구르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앞에 하나 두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세서.
네. 네. 오. 오, 몸을 이렇게 하면 일로 가고, 저리로 가면 저리로 가고. 와, 잘 탄다. 여러분, 여러분, 마선,
아이고, 팔 아파. 언제까지 가는 거야?
<laughs> 여러분, 마선배 잘 타지요?
네.
선생님 잘 타지요? 오늘 선생님한테 롱보드 타는 거 한번 배워볼까요?
롱보드 선생님.
네, 롱보드 선생님. 롱쌤 어때?
좋아요!
마, 마쌤 어때? 마쌤?
좋아요! 좋아, 맞쌤!
마쌤!
맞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저희가 이제 롱보드를 준비해왔는데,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롱보드 가져오셨어요?
그럼요. 제 특별히, 저희들은 좀 약간 좀, 어, 평범한 롱보드를 좀 싫어해서 좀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 네. 아, 수제예요, 수제?
어, 수제는 아니지만 만들어져 있는 걸 좀 제가 좀 변형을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자, 여러분, 우리의 롱보드를 공개해볼까요?
네! 바로!
자, 바로바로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게 롱보드라고요?
네.
저희의 롱보드. 우리 롱보드 이름 뭐지? 어?
블랙마시.
블랙머신이에요.
블랙 머신이에요?
<laughs> 네.
이게 블랙 머신?
수지가 이름을 지었어요.
아, 블랙 머신.
꼭 롱보드인데 꼭 썰매처럼 타죠.
이거는, 어,
<laughs>
신개념 롱보드네요.
오, 그래? 잠깐, 이, 이, 그냥 마쌤의 롱보드와 비교해보자. 자, 가만히 있어봐. 와, 이게 일 미터라고 했을 때, 이거는, 어, 육십 센티미터짜리 여섯 개 연결했으니까,
어, 삼백육십 센티미터, 삼 점 육 미터.
아. <laughs> 계산기, 계산기. 아니, 얘들아, 이건 그렇게 타면 썰매지, 이게. <laughs>
봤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누웠다. 아이, 오빠 누웠어. 끌어줘. 아니, 너도 타. 너도 수수아 뒤에 타. 내가 끌어줄게. 자, 자, 롱보드 준비됐나요?
네!
<laughs> 갑니다.
야!
<laughs>
야, 신나다!
어.
마이마 좋았어!
<laughs>
뒤로 가야지.
어, 어, 초라해. <laughs> 어, 초라해. 어, 초라해.
이거 끌고 설마 어디 가자는 건 아니죠?
마이 오빠 이리 와.
어디 갈까요? 어디?
한강 같은 데 가자는 건 아니죠?
저기 롱보드, 롱보드 고수들이 많이 모이는 데가 어디죠?
월드컵 경기장.
어, 월드컵 경기장 한번, 어, 우리 집 옆인데. <laughs> 한번 가요? 롱보드처럼 한번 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맞쌤이.
마쌤이 한번 보여줄 거예요.
네?
비켜보세요.
얘들아, 일로 와봐. 일어나봐.
나와보세요.
제가 롱보드 잘 못하는데.
이리 와봐, 수지야. 일로 와서 봐봐.
네. <laughs> 어, 이래서 안전장구를 차는 겁니다. 네. 안 다쳤죠? 어, 좋아요. 안 다쳤으면 따봉 해주세요. 어, 따봉! 그, 역시 이래서 안전장구를 차야 됩니다. 국내 최초 도전인 것 같은데요? 국내 최초 삼 미터짜리 롱보드를 타는 우리 마선배.
삼 미터 롱보드.
마선배 화이팅! 마선배 화이팅! 마선배 화이팅! 마선배 화이팅!
자, 오늘 최초 기록에 도전하는 우리 어?
마선배 화이팅!
마선배에게 화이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삼 미터짜리 롱보드를 성공할 것인가?
마
자, 특명 마선배의 도전. 도전! 오! 성공! 와! <laughs>
그게 다야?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까지 가보자!
근데 이게 저기요, 이게 뭔지 아나요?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거 끌차요. 이삿짐 타는 끌차.
아, 이게 백오십 킬로그램을 수 있대요.
<laughs> 네.
밀어줘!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탈 수 있다는 건가요?
네네네, 맞아요.
밀어주세요.
<laughs> 기다리세요. <laughs> 밀어주세요. 야, 롱보드는 스스로 타는 거야, 임마.
밀어주세요.
롱보드 스스로 타는 거야. 조심하세요.
내가 그럼 발로!
<laughs>
아! 아!
아이언맨.
아이언맨. <laughs>
펭귄 같아!
어?
펭귄 같아!
<laughs> 어, 마이로프 잘한다. <laughs> 어, 빠르다. <laughs>
우리가 이쪽으로 거야! 아빠 탔어요!
안 돼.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
우리가
여러분, 자, 내 총 네 명이 탔어요. <laughs> 이게 뭔가요? <laughs> 네, 여러분. 어? 과연 제가 끌 수 있을까요?
네.
네.
자, 앞에부터 너 몇 킬로야?
나 십오.
돼지 수지는? 십오?
십오 점 칠?
십오 점 칠. 그러면 둘이 합쳐서 삼십 킬로그램. 너 몇 킬로지?
삼십삼.
삼십삼? 그러면 한 육십 킬로그램. 이제 엄마 <laughs> 물어보지 않, 않을게요. 자, 그럼 약 한, 한, 약 한 이백 킬로그램에 <laughs> 뭐, 이백 킬로그램를 태우고 제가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출발할까요?
네!
가자!
오! <laughs> 엄마 창피하나요?
아, 힘들어.
<laughs> 어? 자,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내리십시오. 네. 얘들아, 오늘 롱보드 타고 노니까 어땠어요?
네. 네. 재밌었어요.
아빠가 만들어준 롱보드 좋아요?
네.
너희들은 아직 어려서 롱보, 진짜 롱보드는 못 타. 그래서 이렇게 롱, 아빠가 만든 롱 썰매 보드, 이걸 탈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재밌지, 그래도?
응.
근데 너무 쓸데없이 길다. <laughs> 너무 길다. 너무 긴데? 어?
구독과 좋, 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laughs>
알람 설정은 필수예요. 안녕. 안녕. 안녕.